시청자들이 제보한 곳은 총 스물여섯 곳. 과연 이들 중 착한 족발이 있을까? 우리는 다시 한번 착한 족발을 찾기 위해 전국 곳곳의 족발집을 찾아다녔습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착한 족발을 찾아 나선 지 구 개월. 장장 구 개월의 시간 동안 고군분투했지만 착한 족발을 찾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 한 곳.
오전에 가서 먹으려고 전화를 했었는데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안 되냐고 물어봤더니 생족 사용하고 있어서 오전부터 끓여서 오후 네 시 이후부터만 그 손님 받는다고 해서.
다른 족발집이랑 좀 차별화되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여기는?
아, 직접 앞에서 그 자르는 걸 보여줘요.
우리는 시청자의 제보 내용을 바탕으로 일 차 검증에 들어갔습니다. 가게 입구, 제보 내용처럼 문 앞에 족발을 판매하는 곳이 눈에 띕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입구에서 족발을 썰고 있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앞발과 뒷발을 구분해 판매하고 있는 이곳, 가격도 사천 원 차이가 납니다.
뒷발, 앞발이 뭐가 달라요?
질감이 약간 틀려요. 뒷발은 살코기가 좀 많고요.
아,
앞발은 되게 쫄깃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모양이 틀려요.
음, 아.
실제 앞다리의 경우 뼈가 통짜인 반면 뒷다리에는 가는 뼈가 하나 더 붙어 있습니다.
앞발이 더 비싼가 봐요.
앞다리살이 부드럽다.
앞다리가 잘 팔려요? 뒷다리가 잘 팔려요? 자, 앞.
일단 아빠의 소자 하나 주시고요.
족발 주문이 들어오자 족발을 꺼내서 썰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 족발 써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눈앞에서 직접 손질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 더욱 믿음이 갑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합니다. 뒷다리에만 있다는 가는 뼈가 보입니다. 여러분도 보이시죠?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 혹시 주문이 잘못된 걸까?
생긴 게 달라요, 뒷다리가 달라요?
앞다리.
뒷다리요. 코 빼고.
뒷다리만 썰어? 앞다리 안 썰고?
어, 안 써.
주문한 족발이 나왔습니다. 우리가 시킨 건 분명 뒷다리보다 더 부드럽고 맛있어서 사천 원이나 비싼 앞다리입니다. 과연 앞다리가 맞는 걸까? 뼈를 살펴봤습니다. 조금 전에 붙어있던 작은 뼈는 보이지 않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주인에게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좀 남았네요.
나 아까 썼을 때 보니까 뒷다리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뒷다리 좀 뺐죠. 그거 제가 통해서, 통해서 앞다리를 거의 다 쓰고, 이 통에 남겨놓잖아요.
네네. 그게 아니라 아까 그 뼈에 있는 거를 썰으셨잖아요.
네. 네.
썰어서
아니, 일부만 쓰고, 일부 쓰고, 여기서 네.
같이 주셨잖아요.
앞다리를 쓰잖아요. 사투리가 안.
아니, 여기서 분명히 앞다리랑 뒷다리랑 구분해서 파시잖아요. 예, 근데
그러니까 섞은 거는 맞는, 섞은 거는 맞는 거죠. 원래, 원래는 원칙은 안 돼요. 근데 이제, 이 앞발 뒷발을 프랜차이즈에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뒷발만 이 남게 되거든요.
아, 네.
뒷다리를 앞다리에 섞어 파는 이곳, 착한 족발은 아니었습니다. 이번에는 족발집을 운영하는 업주가 직접 제보한 내용입니다. 주인의 자부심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제보글, 기대가 됩니다. 한적한 주택가 골목에 위치한 가게. 가게 간판에는 백 퍼센트 국내산이라는 문구가 크게 적혀 있습니다. 입구에는 각종 유명 티비 프로그램에 출연했다는 현수막도 걸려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가게 안에도 족발에 대한 안내문이 눈에 띕니다. 질 좋은 제품을 사용하고 왕족은 국내산 신선육만을 사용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족발의 가격을 살펴보니 이만 이천 원에서 이만 육천 원 사이, 저렴한 편입니다. 그런데 국내산을 쓴다던 이곳, 족발의 원산지가 국내산과 스페인산으로 적혀 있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
여기 조기 스페인산은 뭐고 국내산은 뭐예요?
네?
여기 아래 스페인산도 있고 국내산도 있잖아요.
아,
저기는 또 여기 돼지 한 돈만 사용한다고 돼 있어요?
지금은 제 스페인산이 너무 비싸갖고,
아, 지금은?
그럼 섞어 쓰시는 거예요?
아니, 아예 없어요. 내가 썼었는데, 지금은 국내산이 너무 비싸갖고, 족발값이 너무 올라갖고,
가격 차이가 많이 나나 봐요. 좀 저도
키로당 한 이, 삼천 원 차이가 나요.
키로당 이삼천 원이요. 그러면은
그러니까 이 가격에 저희가
음,
족발집 대부분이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수입산에서.
아, 팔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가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수입산으로 바꿀 수밖에 없었다는 주인의 설명, 아쉽습니다. 이번에도 국내산 생족을 구입해 손님상에 내고 있다는 식당. 제보자는 특히 주인 아주머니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안으로 들어가자 마침 주인 아주머니가 손님을 맞고 있었습니다. 이곳은 족발 전문점이 아닌 일반 전통주점. 메뉴판을 살펴보니 다른 음식들과 함께 족발을 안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족발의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
갓 삶은 족발 그거라고 하던데?
아, 그거는 일찍 오시든가 미리 예약하시면 그거에 맞춰서 해드려요. 집에 항상 삶기 때문에.
어,
네, 근데 오늘은 차가운 거밖에 없어요.
아, 오늘은 그러면 오늘 삶은 게 아니에요?
네. 네.
어, 언, 어제 삶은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안 되는 날도 있으니까 또 매일매일 삶는 건 조금 부담이 있으신.
거의 매일 삶아요.
거의 매일 삶지만 오늘만 특별히 어제 삶은 족발을 판매하고 있다는 주인 아주머니의 말.
아, 오늘은요?
식탁 한켠에는 모든 요리는 주문과 동시에 조리된다는 문구가 쓰여 있습니다.
아, 냉장 보관하셨다 그냥 그대로 나가요?
네.
어, 뭐 이렇게 전자레인지에다 데피거나 그런 거. 어.
이렇게 데쳐서 따뜻한 거라고 해도 돼요.
아,
근데 그걸 안 한다.
우리는 일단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며칠 후 다시 방문한 이곳. 과연 오늘은 당일 삶은 족발을 맛볼 수 있을까?
오늘 삶은 거 아닌가?
마침 주방에서 족발 준비가 한창입니다.
이거 언제 삶은 거예요, 그럼?
이거 보실게요.
그저께요?
국내산 생족이에요?
그럼 여기는 냉동 안 되고 여기는 저기 안 해요.
음.
음식도 좀 드셔보시고 말고는 조미료 같은 거 안 추가해요.
족발을 주문하자 그저께 삶아놓은 족발을 전자레인지에 데우는 직원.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지 않는다던 주인의 설명과 다릅니다. 매일 삶아 손님상에 낸다던 이곳의 족발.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족발집. 이곳의 족발은 어떨까? 유난히 푸짐해 보이는 족발. 하지만 자세히 살펴보니 응고된 핏물이 곳곳에 뭉쳐 있습니다. 다른 곳도 마찬가지. 이곳 역시 핏물 제거가 덜 돼 있습니다. 계속해서 검증에 나섰지만 착한 족발을 찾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기대와 아쉬움이 뒤섞인 일 차 검증. 우리는 번번이 발걸음을 돌려야만 했습니다. 시청자가 제보한 스물여섯 곳 중 제보 내용과 일치한 곳은 총 아홉 곳.